오. 너무 세. 아니 촬영 안 하잖아. 저 파도 어떻게 저거 진짜. 아, 바다. 아, 양양이다.
뭐 하러 오신 거예요?
펜싱을 해보니까 그런 종목이 안 되겠어. 종목마다 최병철이 너무 많아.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도쿄의 신규 종목들이 클라이밍, 가라데, 서핑. 서핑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보드는 똑같단 말이지. 다 판때기란 말이지.
물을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표정이 안 좋아요 지금.
저 파도 어떻게 저거 진짜.
서핑을 해보셨어요 그러면?
서핑, 윈드서핑, 웹서핑. 어떻게 저거 진짜. 아, 서핑을 좀 하고 싶은데 사장님 알바.
아, 네. <laughs> 그냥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이세요?
아, 네네.
아, 반갑습니다. 지금 보드 엄청 크네요?
이게 롱보드라고 그러고 이게 숏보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롱보드로 처음에 시작을 많이 하시고요.
아, 롱보드가 더 쉽구나.
아무래도 이 부력이 더 좋다 보니까 물에 대한 공포감이나 그런 것들도 좀 적으시고 보드 위에서 이렇게 수영하듯이 젓는 거 패들링이라고 하는데 그런 걸 할 때도 훨씬 이게 앞으로 전진이 더 빠르기 때문에
아, 네. 네. 아, 스노보드랑 똑같네요. 보드는 다 판때기란 말이지.
그래서 <laughs> 알고 있습니다.
제가 스노보드는 좀 탑니다. 아, 알고 계세요?
<laughs> 예.
<laughs> 이 정도라니까.
이런 게 숏보드인데 더 많이 가벼워.
더 가벼운 이유가 있어요?
퍼포먼스 위주로 가다 보니까 스노보드처럼 요즘에 에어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예. 이건 사장님 거.
그건 그냥 친구 거.
아, 친구 놔두고 가셨나요?
그냥 뭐 두고 가더라고요, 맨날.
아, 가끔 팔고 그러세요? <laughs> 몰래 대여하고.
그리고 서프보드가 있으시면 이런 wetsuit.
아,
이게 이제 좀 유일한 안전 장비. 보드랑 몸이랑 연결하는, 넘어졌을 때도 이제 보드가 멀리 날아가지 않고 항상 내 몸 주위에 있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수영이 좀 서툴거나 아니면 파도 큰 날 같은 경우는 이런 줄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보드에 잡고 올라가기도 하고.
네. 보드 잡고. 아, 요렇게 장비를 다 사면은 얼마 정도 들어요?
네. 네.
사장님.
<laughs> 보통 한 200만 원 정도. 스키장처럼 뭐 이렇게 비용을 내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바다는 공짜니까 한 200만 원 정도.
그렇죠. 양양에 그럼 계속 계시는 거예요, 사장님은?
뭐 이제 제가 협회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대한서핑협회라고, 네,
무슨 협회? 아, 대한서핑협회? 아, 그럼 거기서 뭐 하세요?
지금 협회장.
아, 회장님이셨구나. 아유. 사장님, 아, 반갑습니다.
협회장.
아유.
회장님은 혹시 해설위원 하실 생각은?
아, 저는 뭐 별로 <laughs> 말을 잘 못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사실 서핑만큼 대중 스포츠로 자리 잡힌 것도 많이 없어요. 왜냐면
그 바닷가 근처에 도시들이 많이 형성이 되잖아요. 뭐 호주나 미국이나 캘리포니아 이런 곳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뭐 생활 스포츠 배드민턴처럼 서핑이 그런 나라에서는 대중 스포츠인 거예요. 사실 서핑을 스포츠라고 표현하는 것도 조금 약간 애매한 게 beach culture 문화하고 연관이 많이 되거든요. 바다에서의 어떤 삶, 그리고 바다를 어떤 직접적으로 내가 느끼고.
거기서 놀고 하는 행위들이기 때문에 지금 협회장 말을 잘 못해가지고 기술의 이름 같은 것들도 좀 비슷한 것들이 되게 많아서 어차피 보드 스포츠니까 용어들 같은 것만 좀 더 외우시고 뭐 하면 충분히 뭐 잘 하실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야, 처음으로 지금 <laughs> 희망의 빛을 봤어요.
아,
전정막 하신다고요? 너 동계잖아.
무슨 해설을 해?
원래 누군지는 아셨나요?
그러니까 말씀 많이 들어.
어떤 말씀인지 구체적으로 좀
그러니까 해설하시고 배우 하시고. 네.
혹시 배우인데 대표작 하나.
제가 TV를 잘 안 봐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TV를 안 봐요. 오늘부터 알겠습니다.
저도 TV 잘 안 봐요.
안녕하세요. 저희 혹시 저 재민 씨 찍으러 왔는데 잠깐 출연 좀 하실 수 있는 거죠?
처럼 연우가!
아, 그 실례지만 저기부터 한 번만 좀 와주시면은.
저기서부터. <laughs> 나쁘지 않아. 뭐 다 알지 뭐. 너는 걸어오면 돼. 연우가! 맞다. 연우가. 야, 네 집이 원래 양양인가?
원래는 강릉이죠.
스노보드 전 국가대표, 보드크로스 전 코치, 강릉의 탕아. 아, 야, 근데 웬일이야 여기?
저 그냥 쉬러 왔어요.
스노보드랑 많이 다르지?
네, 이거 진짜 어려워요. 저 보드 탄 것 중에 제일 어려웠어요. 네, 이거 진짜 어려워요. 파도가 세서 괜찮겠어요?
원래 안 하는 게 낫지.
아니, 하고 코로 이렇게 물 나올 수 있어요.
아, 이거 나 반장 되겠네 그래도. 귀로 물 나오거나 그러진 않지.
약간 신생아 된 것 같아요.
뭐 끌어주는 배 없나?
아, 그러면 안 돼요. 이건 무동력 스포츠입니다.
되게 자부심 있어 한다.
이건 무동력밖에 안 해요. <laughs> 스노보드 무동력이잖아요.
야, 스노보드는 야, 리프트 타고 동력 끌고 올라가잖아.
아니, 내려갈 땐 무동력.
야, 리프트 타고 동력 끌고 올라.
아니, 그러니까 저도 원래 더 탈라다가 파도 한번 잘못 말려고 지금 여기 찢어졌어요.
어, 뭐가?
여기가 슈트가.
아, 슈트가?
응.
어, 진짜네?
응.
몸 안 찢어졌어?
몸 안 찢. 옛날에 코 찢어져가지고 괜찮아요, 형. 그럴 일 없어. 형 괜찮아요.
나쁜 걸 다 얘기해놓고. 야, 진짜 여섯 볼 줄 몰랐다. 아, 역시 동계인들 만나면 너무 좋아. 사람들이 안 믿어. 내가 보드 쪽에서 좀 핫하잖아.
안 믿어요? 아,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걸어가면 그냥 가요, 사람들이.
연우가!
패들링 이런 애들은 다 다른 파도에 잘 타. 패들링은 오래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laughs>
인기척에.
두 분 타고 계시는 거를 지켜봤거든요.
지금 두 선수는 국가대표 선발전 통해서 오늘 2019년 선발된 선수들이에요.
아, 국가대표예요, 지금?
네, 네.
와! 와, 국가대표! 그럼 내년 도쿄올림픽도 나갈 수 있는.
올림픽에 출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9월 달에 일본 미야자키에서 열리는 대회에 출전을 하거든요.
네.
그 대회부터 출전권이 걸려 있어요. 뭐 그런 부분 좀 try 하기 위해서 오늘 좀 이 자리에서 연습을 하고.
성함도 안 적었어요.
저는 김지은이라고 하고요. 제주 출신이고,
그럼 혹시 집이 뭐 대대로 해녀를 했다든지.
네, 가족 중에 해녀분도 계시고.
기본적으로 이 피에 이 물이 있네.
네.
저는 임수정, 양양에서 주로 서핑을 하고 있고 여기저기 이 나라 저 나라 왔다 갔다 하면서.
서핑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좀 늦게 시작한 편이에요. 대학 졸업하고 의상 디자이너로 일을 하다가 서핑을 하게 되면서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고 직장도 그만두고 발리와 호주에 떠나서 거기서 살면서 많이 배우고 인생을 바꿔놨어요.
진짜 대단하다.
단호하게 결심을 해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지금 서핑 타는 걸 부모님께서 알고는 계세요? 일단 부모님과 연락이 끊겼다든지.
알고 계세요.
아, 다행이다.
저기 어머님도 계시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어머니께서 전폭적으로 지원을 좀 해주시는구나.
그러지 않았고요.
언제 시작하셨어요?
저는 3남매예요. 중학교 2학년 때니까 10년 전. 남동생이 방과후 수업으로 서핑을 했었던 거예요. 구경하러 갔다가.
아웃도어 스포츠 하시는 분들이 웃는 게 이뻐. 약간 이 그을리잖아요. 이 활짝 웃어 보이는 모습이 건치.
아, 건치 느낌. 네, 맞아요.
하얘, 유독 하얗잖아요, 이게 이가.
네, 피부랑 대비가 돼서
아, 피부 대비해서.
그렇죠, 그렇죠.
이 모자를 쓴 이유도 예, 타는 게 좀 싫어서.
실내에서. 예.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 게 누구세요?
네. 저요? <laughs> 저는 선수는 아니고요.
아, 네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감독입니다.
감독님이세요?
네, 네.
<laughs> 아유, 제가 몰라 뵙고.
아니 왜?
아니, 저는 뭐 이렇게 뭐 짐 실어다 주시는 분인 줄 알고. 혹시 연예인 중에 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들으세요?
네. 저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있었어요. 김진수요.
있다!
박찬호, 추신수,
저는 그분 있잖아요. 저 누구지?
SNL 그 얘기도 들었습니다. 네.
그 오빠 진짜 닮은
네.
아,
현수 오빠.
네.
김민교.
그래서 제가 오늘 눈 가리려고 선글라스.
아, 있다!
선글라스.
잠깐만. 김흥국 선배.
김은국이에요.